주옥 같은 한시를 담은 추구공부. 1. 추구집은 유명한 시인 묵객들이 애송하던 시구를 모아놓은 오원 절구 시집입니다. 2. 추구를 통해 우주의 삼라만상과 더불어 일상생활에 스며있는 선조들의 슬기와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3. 한시의 형식을 익힘으로써 대구와 기승전결 등 문학적 표현 양식을 터득하게 됩니다. 추구공부 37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문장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탈관 옹두백이요 계금 여유원이라. 탈관 벗을 탈자, 갓관자 갓을 벗으면, 그러니까 모자를 벗으면 그런 얘기예요. 벗은, 모자를 벗은 그 말이죠. 옹두 노인, 노인의 머리 두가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모자를 벗은 노인의 머리는 흰 백자가 있으니까 희다, 그 말은 백발이다 그런 얘기죠. 계금 여유원이다. 계금 10개자, 금은 옷깃금자, 옷깃을 열면은, 예, 이 저고리가 열리면은 그런 뜻이죠. 여유, 여자의 유방이죠. 유, 전유자니까 여자의 유방이 원은 둥글다 그런 뜻이죠. 둥글다. 자, 그러면은 대가 얼마나, 관을 벗은 노인의 머리는 백발이고 옷깃을 여는 여인의 유방은 둥글다, 둥그네. 자, 대가 얼마나 다 잘 된가 봐. 탈관하고 계금하고 관을 모자를 벗은 것하고 옷깃을 여는 것하고 서로 대가 잘 되지요. 예. 그 다음에 옹두와 여유, 노인의 머리와 여자의 유방 서로 대가 잘 되죠. 그 다음에 백과 원, 하얗고 둥글고, 그래서 이건 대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월이 무병선이요 성작 저령주라. 자, 월이 무병선이요 반달을 보니 자루 없는 부채 같고 그 말이에요. 자, 달월자가 달이 되다 무엇이 됐냐. 무병선, 무병하면은 자루가 없다고 그래. 없을 무자 자루병자. 자루가 없는 부채를 꾸미고 있죠. 선이라는 명사를 꾸미고 있어. 부채선자, 무병선이요. 자루 없는 부채가 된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부채 같고 그런 뜻으로 해석해야 돼요. 성작, 예, 별은 뭐 같은가, 이제 위 대신에 지을 작자를 썼어요. 저령주락, 끊을 절자, 가끈영자, 끊어진 가끈, 예? 마치 끊어진 각근, 그 다음에 구슬주자. 그러니까 구슬을 수식했죠. 끊어진 각근이 아까 무병이 부채를 수식한 거하고 똑같아요. 같은 형식이니까 같은 대가 되는 거예요. 절영주라, 각근이 끊어진 구슬 같으면 각근이 끊어졌으니까 구슬이 착 흩어져 버렸겠죠. 이게 마치 별이 하늘에 흩어져 있는 모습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반달 모양은 어떻습니까? 자루 없는 부채 같죠? 반달이. 예, 그게 부채를 이렇게 펼쳐놓은 것 같은 반달. 예, 반달이니까. 예, 보름달 같으면 둥그럽지만 반달은 절반이 있으니까 부채를 딱 펼쳐놓으면 마치 반달 모양 같다는 얘기예요. 이게 서로 대가 이렇게 잘 되고 시가 확 아주 선명하게 이미지가 탁 나타나게 이렇게 대가 되면 될수록 의미도 대가 되니까 더 확연하게 상대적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시는 대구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구 위주로 해서 지금 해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훈음을 익혀보겠습니다. 벗을 탈, 갓관, 늙은이 옹, 머리두, 흰백, 10개, 옷기끔, 계집녀, 젖유, 둥글원, 달월, 대리, 없을무, 자루병, 부채선, 별성, 지을짝, 끊을절, 각근영, 구슬주. 자, 마지막으로 성독을 해보겠습니다. 탈관 옹두백이요 계금여유원이라. 관을 벗은 노인은 머리가 백발이고 옷깃을 여는 여인은 유방이 둥그네. 월이 무병선이요 성작 절영주라. 반달을 보니 자루 없는 부채 같고 별들은 마치 흩어진 구슬과 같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